Pride of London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Pride of London. 첼시 슬로건이 Pride of London이거든요. 유일하게 챔피언스 리그를 든 런던 클럽이긴 하니까 뭐 그런 문구도 있고 한데, 아니 아스날이 졌던 피에스지 개털었다니까요. 족밥이던데? 그걸 못 이겨요? 아, 뮌헨 족밥이라고? 아, 근데 토너먼트에서의 그 팀의 간절함이 달라지는 거 아시죠? 조별리그보다는 토너먼트에서 나오는 게 좀 더 진짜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조별리그 때 피에스지 만난 거는 흐비차 없었을 때잖아. 크럴은 키우키우. 근데 진짜 클럽 월드컵 나가지도 못한 새끼들이 지랄한다니까. 진짜 씨발 존나 잘했다니까. 뭔 소리야. 너네 맨유한테 졌잖아? 퇴장당했잖아요. 아스날도 퇴장당했으면 몰랐어. 개막전. 클럽 월드컵 그냥 아우디컵 아니냐고? <laughs> 진짜 씨발. 크롤 나가는 조건이 뭐냐면요, 유에파 랭킹이랑 챔피언스리그 우승 이력 여부 봐야 돼요. 챔피언스리그 우승한 적 있으면 무조건 나가고, 우승한 적 없으면 유에파 랭킹이 높아야 되는데, 근데 아스날이 그것마저도 리버풀하고 맨시티한테 밀려가지고 못 나가요. 지난 사 년은. 근데 앞으로 사 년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근데 여러분, 근데 리버풀한테 지지 않았어요? 리버풀 <laughs> 족밥이던데? 이걸 어떻게 지냐? 어? 아, 근데 내가 아스날에 대한 약간의 의심이 조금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야, 이해해줘야 돼. 이게 어떤 거냐면 강한 거 알겠는데, 근데 아스날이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국제전에서 강한 적이 없어요. 생각보다. 이 내가 봐왔던 축구 시절에는 아스날이 생각보다 챔스 나가면 진짜 버러워 많이 탔고 대패의 주인공 중 하나가 되거나, 사십육이라는 그 프레임이 생긴 이유도 그것 때문이거든요. 얘는 항상 그 안전빵 턱걸이 정도만 하고 바로 개털린다, 이게 강했어가지고 또 상대도 마침 바이언이니까 또 로테도 돌렸네? 그래서 나는 일 대 삼 바이언 승을 예상했거든요. 그냥 라인업을 보고 예상한 거야. 그 전까지는 무승부 뜨겠다 생각했는데, 와, 아르테타 씨발 저거 야 수비에다 로테로 돌려? 이 생각 딱 들어갖고 이거 바이언 이길 수 있겠다. 바이언 오른쪽 강하니까. 로테가 완전 성공은 아니야. 결과론 성공이지만 스켈리가 똥을 졸라 싸가지고 솔직히 말해서 바이언이 그쪽 공간을 파고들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줬고, 올리세가 마침 거기서 너무 잘했고 칼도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로테이션이 반은 실패지만 결과론적으로 성공이었는데, 토너먼트 대회는 보통 기회를 잘 살려야 돼요. 그 빈틈의 실, 그걸 살려야 이제 이길 수 있거든요. 확실히 역사적으로 보통 토너먼트는 변칙 전술을 잘 가져가고 맞춤형 전술을 잘 가져가는 감독들이 잘하잖아요. 무리뉴가 그랬거든. 생각보다 맞춤형 전술을 통해서 맨마크를 붙여가지고 상대 에이스 하나를 지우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맞춰가지고 토너먼트에서 강점을 보였던 게 이제 트레블의 인테르. 실제로 그 코치스 보이스에서 본인이 인테르 감독을 하면서 메시를 어떻게 묶었냐 이거를 설명을 해주거든요. 거기에 이제 메커니즘이 나와 있는데, 그런 것처럼 변칙 전술을 많이 가져가는 쪽이 보통 빈틈의 실을 많이 만들어. 리그 같은 경우에는 plan A가 중요해요. 쫙 밀고 가야 돼. 쫙. 그게 리그고, 토너먼트는 그 변칙적인 상황 하나를 잘 만들어가지고 변수를 이끌어내야 돼요. 그거 하나가 임팩트가 크거든. 단기전이라서. 근데 아르테타가 오늘 교체 카드를 마르티넬리로 한 거는 너무 난 극찬 진짜. 물론 원래 하던 정형화된 패턴이긴 하겠지만 그게 바이언한테 난 진짜 애초에 좀 치명적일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그게 딱 들어가고 득점이 나오더라고요. 와, 대박. 저는 오늘 아스날이 그 미드필더 중원 경합 밀릴 거라 생각했거든요. 바이언이 좀 더 중원에 들어갈 인원이 많아요. 들어갈 수 있는 인원. 라이머도 그렇고 해리케인도 많이 내려오고, 실제로 오늘 경기 보면은 올리세랑 해리케인하고 이 두 명이 계속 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조율을 계속하고 섞어요. 엄청. 내가 야바이질 많이 할 것 같다 했잖아요. 실제로 많이 했고, 센터백 라인까지도 해리케인 내려오고, 센터백 라인까지도 올리세 내려오고, 뭐 볼란치 라인 갔다가 미드필더 라인 갔다가 최전방 갔다가 올리세랑 케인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아스날이 수비에 집중을 할 때 그 간격이 많이 흔들릴 수 있다. 왜냐면 결국에는 공간 싸움이기도 하지만 결국에 사람을 막아야 되고 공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변동폭을 가져가게 될 시에 따라가게 돼가지고 그때 빈틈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이걸 높게 사가지고 아스날이 좀 더 힘들 수 있겠다 생각했던 거였는데, 근데 아르테타가 중원을 좀 버리더라고요. 생각보다. 중원 싸움에다가 연연을 안 하던데, 사이드 시원하게 벙벙 계속 가던데. 라이스도 보면은 계속 공간 점유할 때 사이드로 많이 가 있고 신기하더라고. 그래서 전반전에 호각을 만들어냈고 후반전에는 이제 개털었죠. 메리노가 내려와서 또 미드필더 인원수를 늘려놨으니까 또 거기서도 충분히 보완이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라이스가 전진을 저렇게 과감하게 할 수 있는 것도 감독의 direction이 들어갔다고 생각하거든요. 나는 사실 라이스가 공격성이 좋은 건 알겠으나 오늘처럼 드리블을 많이 시도하는 날은 별로 없잖아요. 오늘 내가 라이스의 활약을 되게 높게 보고, 내가 엠브이피, 피오티엠을 감히 이제 라이스한테 주는 이유는 내가 선정하는 거, 본인의 단점을 장점으로 만든 날이에요. 음수였던 단점을 양수로 바꿨어. 상승폭이 말이 안 되는 거죠, 오늘 한정으로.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요. 저렇게 과감하게 드리블을 해도 이게 유효타를 많이 먹일 수 있는 자원이구나. 라이스를 실제로 좀 그나마 깔 수 있는 구석이 드리블 쪽이었거든요. 근데 하프턴은 많이 개선이 됐는데 볼 캐리가 안 됐단 말이에요. 볼 운반을 외곽으로 돌거나 빈 공간으로 가거나 이건 모르겠는데, 상대가 있는 누가 봐도 여기는 바이언 수비수의 구역입니다 라고 지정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는 그 area, 거기로 진입을 해서 뚫어요. 이거는 라이스가 성장을 했다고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게 이제 가장 극단적으로 나왔던 장면이 아무래도 라이스랑 노이어가 일 대일을 했던 상황. 왼발 마무리를 했는데 노이어가 딱 막았으니까. 그래서 그게 아쉽게도 골이 안 되긴 했는데, 근데 진짜 대단하더라고. 그런 거 보면서 오늘 좀 충격 많이 먹었어. 와, 아르테타가 라이스를 저렇게라도 쓰려고 하는구나. 아스날 하면 오픈 플레이 득점이 낮다라고 비평을 많이 듣기도 하고, 실제로 오픈 플레이 실적을 많이 올린 상대는 많이 약한 상대. 아스날이 전력차가 근소하게 나 있는 상대로는 오픈 플레이 실적을 많이 쌓진 못했어요. 실제로 제가 복귀했을 때는, 그러니까 토트넘 핫스퍼가 빅 매치업인데 그 오픈 플레이 득점이 많이 나온 거 되게 신기한 상황인 거죠. 아, 그러면은 진짜 강팀하고 붙어서 어떻게 됐을까? 그래서 바이언하고 붙었는데 와, 오픈 플레이 실적 좋더라고. 우리가 막 기대하는 강팀들의 오픈 플레이 득점, 에제랑 그 트로사르가 날린 찬스가 딱 그런 찬스였는데 그게 안 된 건 아쉽긴 하지만, 근데 그런 찬스를 창출해내는 거 보면은 어 아스날 뭐 이거 세트피스 one tool이라는 것도 편견인 것 같더라고. 존나 무섭더라고요. 오늘 하이라이트가 세트피스에 좀 집중이 많이 된 것 같은데 경기를 충분히 끝낼 수 있었던 찬스를 다 만들어 놓긴 했거든. 우파메카노 쪽이 너무 불안하더라고요. 집요하게 파더라. 근데 첼시가 전문 풀백 두 명이잖아요. 각각 왼쪽에 최적화되고 오른쪽에 최적화된 사람들, 리제랑 쿠쿠렐라. 그래서 첼시도 충분히 맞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경기 존나 꿀재밌든. 미들 경합도 충분히 그럴 수 있고, 파머가 아스날전은 진짜로 복귀할 수도 있거든요. 명단으로 들어올 수 있어 충분히. 그러니까 선발은 아니더라도 교체로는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아르테타의 아스날 같은 경우에도 외데고르 지금 복귀했고, 그다음에 마두에케는 확실히 핏 좋아 보이고, 하다 보니까. 아 근데 맨시티 팬들이 첼시 화이팅 제발 저러는 거 졸라 괘씸한 거 알아요? 저기 뭔 말이냐면 분명히 맨시티도 첼시보다 승점이 낮으나 너네는 우승 상대가 아니기 때문에 너네가 아스날 잡아주면은 우리가 역전하겠다 이 뜻입니다. 그죠? 개새끼들 저거. <laughs> 아니면 코시버님도 똑같은 말을 하더라고. 마갈량이스랑 지금 톱 없잖아요. 그래갖고 솔직히 나는 첼시랑 아스날을 굳이 차이를 두고 볼 필요가 없다고 보는 편인데 컨디션에 있어서는 첼시가 우위야 오히려. 진짜로 피로 누적값이 아스날이 지금 더 심할 거예요. 단기간에서. 아스날의 자원들은 좀 더 A매치에서 많이 뛰기도 했고요. 게다가 지난주 리그 라운드를 아스날은 거의 풀로 뛰었잖아. 엄청 힘들게. 근데 첼시는 로테이션 돌렸고 더 많이 쉬었으니까 휴식 기간이 더 길어요. 하루 차이 나니까. 게다가 홈이잖아. 그래서 여러모로 되게 유리한 상황인데 막 그런데도 호각으로 보이는 거는 그냥 축구 전력 자체가 애초에 아스날이 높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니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예상인 것 같아. 아 근데 라인업을 유추했을 때 트로사르가 부상이라고 하면 지공 상황에서 왼쪽에서 킥을 담당해줄 측면 미드필더가 필요한 거잖아요. 에제는 킥이 좋은 선수는 맞는데 근데 왼쪽 윙으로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 나는 외데고르 선발 나올 것 같다고요? 근데 에제를 왼쪽으로 두면 단점이 내가 어떻게 생각이 드냐면 측면에서 걔가 난 고립돼 있다 생각해요. 에제 같은 옵션은 오히려 중앙 지역에 있는 상황이 더 좋다고 봐. 터치라인보다는 중앙으로 좁혀 들어갔을 때 더 좋은 선수인 건 확실해서 에제가 삼선까지 내려와서 볼만 잘하는 것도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로 출전을 했기 때문에 그런 연출이 가능했던 건데 사이드 윙으로 나오게 되면은 오늘처럼 에제가 바이언의 압박을 끌어당기고 사이드로 턴 돌면서 하프 턴이든 사분의 일 턴이든 활용하면서 뭐 배급해주고 이런 장면이 안 나온다 이거지. 근데 뭐 왼쪽 윙으로 출전하는 게 이상한 건 아니지만 근데 에제의 전력을 활용할 거면은 나는 공격형 미드필더일 것 같긴 해서 외데고르보다는 일단은 에제가 선발로 나올 것 같고 왼쪽 윙으로 트로사르 못 나온다고 하더라도 전 마두에케나 마르티넬리 쪽 한번 고려해보지 않을까. 아, 이게 저는 에제가 제일 빛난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그거예요. 오른쪽 메잘라로 출전을 해서 박스 안에서 아스날이 투, 크로스를 투입하는 순간이 됐을 때 그때 에제가 그 스크램블이라고 하잖아요. 혼전의 상황. 그 상황을 너무 활용을 잘해가지고 실제로 토트넘전 때도 그렇게 해서 득점 올렸었고 그게 제일 낫던데. 근데 그나마 아스날 상대로 안심되는 건 스트라이커가 뒷공간 침투를 뭐 못할 거다. 이거 첼시가 하이라인을 올린다 하더라도 아스날이 실제로 지금 요케레스가 없어가지고 뒷공간을 노릴 수 있는 그 스프린트 옵션이 없거든요. 치사를 갈겨가지고 침투를 해나가서 공격 템포업을 올릴 수 있는 자원이 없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게 그나마 첼시가 안심할 수 있는 포인트. 첼시 막 센터백 수 적게 남겨놓고 라인 많이 올려서 축구하는 거 좋아했잖아요. 근데 거기서 역습에 특화된 스트라이커가 있으면은 되게 위험했단 말이야. 그게 없다는 게 확실히 좋은 포인트인 것 같아. 트로사르가 그게 좀 커버가 되긴 하는데 못 나올 수도 있다는 게 문제죠. 근데 첼시는 스프린트 옵션이 많긴 해요. 이게 희망 요소긴 해. 첼시는 네투랑 이스테방처럼 스피드를 통해서 그리고 드리블 돌파를 통해서 템포업을 시킬 수 있는 자원들, 가르나초 같은 경우에도 스프린트에 되게 능하고요. 델랍도 그렇잖아요. 델랍이랑 가르나초는 확실히 옵사이드 라인 트랩을 너무 못 뚫고 네투가 그나마 옵사이드 라인 트랩을 좀 뚫는 편이긴 한데 첼시는 전략적 카드가 아마 스프린트로 잡히지 않을까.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아스날이 이번 경기는 좀 더티할 것 같아요. 그 중원 쪽에서 경합 진짜 많이 갈 것 같아. 엘보를 찍는다는 게 아니라 차징을 걸어가지고 어떻게든 일단 막아놓고 보는 거지. 왜냐면 거기서 볼도 한번 통과되면은 뒷공간 스프린트 옵션한테 충분히 위협이 가해질 수 있어서. 근데 다행인 거는 아스날이 또 살리바랑 인카피에가 있어요. 둘 다 센터백 치고 달리기 빠릅니다. 인카피에는 특히 풀백까지 볼 수 있는 스프린트를 갖고 있으니까. 근데 만약에 아스날이 마르캄프가 선발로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걔가 이제 첼시의 뒷공간을 털어먹을 수 있는 스프린트 옵션이 되죠. 그래서 저는 아스날이 트로사르가 못 나온다고 했을 때 마르티넬리가 충분히 충분히 전 선발 나올 수 있다고 보는 편. 이것 때문에 해볼 법 할 것 같아. 첼시 입장에서 아스날 공략할 때 이것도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칼라피오리가 일 대일 수비를 못하는 거. 칼라피오리가 전진 수비를 통해서 공중볼 경험이나 힘을 이용해가지고 미리 끊어놓는다거나 상대를 방해해가지고 공을 따는 걸 잘하지, 정직하게 공을 여기다가 두고 일 대일로 이렇게 쭉 따라가는 수비를 아직은 잘하지 못하거든요. 어쩔 수가 없어. 그 사람이 태어난 체형이 그래가지고 장신의 풀백이 당연히 그거를 따라가기 힘들어요. 잔발이 느려서. 근데 첼시가 마침 오른쪽에 윙어가 에스테방이 있잖아요. 앙리도 극찬하고 다 극찬하고 있는 그 일 대일 돌파의 귀신 걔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변수가 그나마 나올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경기가 가장 큰 변수가 나올 곳이 아스날은 라이스 쪽. 라이스가 얼마나 좋은 폼을 보이냐에 따라 되게 많은 차이가 날 것 같고요. 그리고 첼시 쪽에서는 칼라피오리가 나올 좌풀백. 그리고 또 재밌는 거는 첼시 세트피스 수비 좋거든요. 아스날 세트피스 잘하고 첼시 세트피스 실적 이 등입니다. 아스날은 일 등이고요. 세트피스 싸움도 재밌어. 조바랑 쿠에바 둘 다 이제 브렌트포드 출신의 이제 세트피스 코치들인데 이 대결도 재밌지. 근데 그 자신 있습니다. 아스날의 세트피스 막는 법 확실하게 합니다. 산체스 방생시키면 됩니다. 키퍼 블락만 엔소가 어떻게든 막고, 진짜 산체스 생각보다 공중볼 catching 개 잘하거든요. 이거 하면 돼요. 어차피 인간의 키는 절대로 키퍼가 이렇게 해가지고 잡는 걸 따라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절대적인 리치 차이가 있고, 산체스가 마침 이걸 졸라 잘하거든요. 그거 믿는 게 좀 있긴 해요. 그거 그걸로 세트피스 막을 수 있다고 뭐. 라야가 공중볼 수치 피엘 일 등이라고요? 그 난쟁이 새끼가 일 등이라고? 진짜요? 첼시가 지난 경기 때 메리노한테 골 처먹히고 졌죠? 와, 근데 또 메리노 톱이네. 하필 지난 경기 때도 그 하베르츠가 부상당한 상황이라서 메리노가 톱으로 나왔거든요. 어쩔 수 없이. 또 메리노 톱이겠네 이번 주. 근데 전 느낌이 경기 양상이 아스날이 잠글 것 같아. 과르디올라가 아스날을 상대로 왜 잠갔어요? 체력 모자라서 휴식 기간 부족해서잖아. 근데 따지고 보잖아요. 상황 똑같은 거 알아요? 챔스 끝나고 삼 일 뒤거든? 체력이 딸려. 확실히 아스날이 확실히 딸려요. 아까 내가 말했던 것처럼 잠궈놓고 역습으로 조금씩 패다가 기회 볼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래서 나는 마르티넬리가 생각보다 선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수비 가담 좋죠? 텐백 잠글 때. 근데 거기에 더불어서 스프린트 옵션 되니까. 내가 전술 변동성 때문에 마레스카 칭찬했잖아요. 근데 변동성에 관해서는 아르테타가 수가 하나가 더 있어. 너무 잘 잠궈 진짜. 그게 너무 커요. 나는 한 수 위에 있다고 보거든, 아르테타가 확실히. 그 운영 방식에 관해서 그게 너무 우려돼요. 첼시 자멸할까봐. 그거 흐름 나오면 진짜 피말리는데. 이제 험블해봤자 조롱만 당한다고? 오케이. 저 첼시 출마합니다. 리그 우승 도전 갑니다. 근데 나 솔직히 나 진짜 첼시가 아스날 잡으면 나 리그 우승 출마할 것 같긴 해. 첼시가 이 정도 승점 차이 나다가 무너진 게 딱 지난 연도 겨울이었거든요. 십이월? 근데 이거 이기면 진짜 리그 우승 선언할 만해. 진짜로. 압도적으로 잘 나가고 있는 사람을 잡는 건데 승점 삼 점 차고. 첼시 지난 시즌 이거 삼 점 차, 이거 육 점 차 정도 나는 거 좁힌 적이 없어요. 여기서 떨어졌어 그대로 쭉. 이건 조롱받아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아스날이 이기면 포기하죠. 근데 아스날을 첼시가 이기면은 첼시가 리그 우승 갖고 열리는 겁니다.